초밥.
아.
어머머, <laughs> 이거 뭐야?
어머, 야, 진짜 아이디어
회전초밥이야?
예.
좋다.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골라서 접시 쌓아가시면서.
아, 이거 디저트?
예.
오.
아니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나? 접시를 싸가면서.
많이 못 드시죠.
아, 어,
재미로 이렇게 초- 회전 초밥 먹을 때 그 느낌을 가지면서 이렇게 색다른 어떻게 보면 이벤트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아이디어나 여러 가지 아주 머리가 좋아서 그렇게 개그맨들이 뭘 잘 하는 것 같아.
아, 아닙니다. 아니 근데 저는 여기에 있는데 어떻게 임실까지 이렇게 오시게 되신 거예요?
응. 어.
알고 싶어요?
아유, 아이고.
너무 궁금하죠. 너무 저는 아, 잠깐만요.
오, 오백 원.
돈통에 좀.
아니야, 아니야.
우리 오늘 우리는 특별, 특별 심사위원으로 초빙됐어요. 초빙됐어요.
아, 무슨.
사선대.
아, 관촌!
어, 사선녀. 어, 선발대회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우리한테 붙여진 수식어가 사선녀야.
이 집 이름은 뭐라고 지으셨어요?
지어주세요.
하나 지어주세요.
어.
사선가. 네, 네 분, 저, 선녀 같은 분이 사는 집에 사선가.
사선가.
그래서 그 선발대회에
아, 오늘 심사 같이 다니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
안녕하세요.
이라오.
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이라오.
어. 깜짝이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어머, 세상에.
너무 오랜만에 봬요.
아우, 너무 오래간만. 아이고. 아이고, 미니, 아이고, 아이고.
네, 네, 잘 버텼어요.
세상에.
아유, 얼마나 반갑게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니, 근데 여기 가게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여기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나는 전라도, 뭐 경상도 이렇게 이렇게
예.
어, 어.
발, 발 하나는
아, 예, 예. 아따, 어여, 예. 아따, 어여, 예. 그겁니다, 예.
솔직히 하단께.
예, 그겁니다, 예.
네, 맞아.
아, 고맙습니다.
근데 하나도 안 변하셨네.
진,
아, 그래요?
수염만 길렀지.
진짜.
일단 앉을까?
어디 앉으실까요? 여기 앉으실까요?
여기 앉으세요.
일로? 일로?
네.
전 여기 앉겠습니다.
자.
아이고, 우리 미니 너무 헐벗었네.
아. 그러니까요. 개, 갱년기가 와가지고 더우면 이렇게 더우면 이렇게 했다가 <laughs> 추우면 이렇게 덮었다가.
아이고.
아유, 젊다, 갱년기.
어머, 어머, 미니가, 야, 너 갱년기 얘기하니까 너무 웃기다.
갱년기래.
아, 저 돋보기 보여드릴까요?
원래는 이제 카페에서 다 셀프인 거 아시죠? 근데 오늘은 지금 연예인 단체 손님이 오신 거예요.
네네.
식당으로 따지면 연예인 단체 손님.
아, 같이 삽시다를 전라도 말로?
전라도 말로.
전라도 말로?
헤헤. 나도 숟가락 떠도 되나? 숟가락 하나만 얹으면 되는데.
역시.